세삐티비예요. 이번엔 우리가 아니 우리가 저번에 파리지옥한테 개미 주기 실패했잖아요. 근데 마침 여기 캔 여기 파리지옥이 이 지금 나온데 흙으로 어, 개미가 들어갔었어요. 근데 여기 이 바깥에 이렇게 개미가 죽어있지 뭐예요? 그래서 오늘 마침 그 파리지옥 영상 이 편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그래서 이 개미를 한번 여기 파리지옥한테 줘보려고 할게요. 줘볼게요. 그리고 친구들, 이게 뭐냐고요? 이건 토마토예요. 방울토마토. 근데 이건 좀 다르다고요? 맞아요. 이건 음, 바로 사과나무예요. 사과나무, 사과나무를 어떻게 키우냐고요? 그냥, <laughs> 그냥 사과를 그냥 한번 심어보고 여기 좀, 좀 시간이 지나면 다른 데다 심어, 심어주려고 여기서 우리가 잠깐 키우고 있습니다. 어쨌든 파리지옥한테 죽은 개미 주러 고고고! 슝슝슝슝. 여기 진짜로 개미가 죽어있죠? 이제 줘볼게요, 한번. 여기 가장 빨간 걸로 해다 주면 돼요. 두 번 이상 건드려야 합니다.
세아가 이걸로 두 번 촉수를 건드려 주세요.
어, 무섭겠다.
엄마가 도와줄까요?
무서운데. 네, 도와주세요.
네. 오, 진짜 닫았어요.
진짜 닫았네요. 우와, 정말 신기하다.
네.
잠깐, 이건 개미의 흔적인데?
잘 들어갔죠?
네, 잘 들어갔어요.
신기하네요.
소화액이 뿜어져 나왔어요.
뭐, 뭐가 나와요?
소화기, 소화액이요.
소화액은 천천히 나오는 것 같은데요?
아니요, 저 방금 소화액을 봤다고요.
봤어요? <gasps> 그렇군요.
소화액이 보여요. 소화액은 음, 연, 연두색이어서 어, 개미 옆에 연두색이, 연두색이 있다면 그게 바로 소화액입니다.
어, 이거는 한 오 일 정도 걸릴 것 같아요.
네.
왜냐면 개, 어, 먹이의 크기가 다를수록 먹이의 크기가 클수록 길어지고 소화시키는데 먹이가 작을수록 소화시키는, 소화시킬 날은 더 어, 짧아집니다.
네.
그럼 어쨌든 여기 이렇게 네, 파리지옥이 일단 개미를 먹었는데요. 죽은 개미. 다음에는 이 개미들도 죽으면 음, 나중에 한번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친구들 안녕! 잠깐! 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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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알림 버튼 꼭 눌러주세요. 그럼 친구들 진짜 안녕! 안녕!